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제 10강에 대한 핵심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0강에서 배웠던 것 중에 이제 중요한 의제 납세의무자가 있었죠. 그래서 사실상의 소유자를 납세의무자로 하지만 우리가 의제 기타 납세의무자도 살펴볼 필요가 있었는데요. 일단 공부상의 소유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조건이 어떤 거였었죠? 사실상 소유권이 변동이 되면 소유권 변동 신고를 해줘야 되는데, 이러한 소유권 변동 신고를 해주지 아니하면 우리가 알 길이 없으니까 공적인 장부상 소유자에게 고지하자, 이렇게 했었죠. 그 다음에 주된 상속자는 이제 상속은 개시가 됐는데 등기가 이전되고 있지는 않는다. 그럼 등기가 넘어가고 있지 않으면 알 길이 없잖아요. 그러면 주된 상속자를 정해서 납세의무를 묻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중원에 대해서는 실제로는 종중이 되지만 실제로는 종중거다 이거죠. 하지만 명의상 종중거로 원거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종중거라는 걸 신고했으면은 종중에게 고지하지만 종중거라는 걸 신고하지 않았으면은 역시 알 길이 없으니까 종중원에게 고지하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수계약자는 국가 등과 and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국가 등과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매매계약에 대한 임대료를 내야 된다. 하지만 만약에 임대료를 내지 않고 쓰고 있다. 그러면 이때는 무상으로 사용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무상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무상 사용을 통해서 수익을 누리는 자는 누가 된다? 매수계약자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매수계약자에게 납세를 묻겠다라는 얘기죠. 그다음에 사업시행자의 의미는 뭐죠? 환지 방식으로 개발을 한 거예요. 환지 방식으로. 그러면 다 100% 환지를 하지 않고 땅을 일부 남겨둡니다. 그럼 요 남겨둔 땅을 우리는 체비지라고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보류지라고 합니다. 따라서 체비지, 보류지로 남겨두고 있다면 실질적인 주인은 사업시행자 아닌가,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사용자가 되는 경우에는 이제 뭐냐면 소유권의 귀속을 알 수가 없더라. 소유권의 귀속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상의 소유자도 모르겠고 사실상의 소유자도 모르는 상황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이때는 그 사용자에게 고지서를 발송하자라는 얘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세물건은 5가지 이거 암기해 두셔야죠. 5가지가 뭐가 있습니까? 토지가 있고 건축물이 있고 주택이 있고 선박이 있고 항공기 5가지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겸용이 됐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왜냐하면 건물과 주택을 다르게 서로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죠? 주택은 건물과 토지를 통합해서 평가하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한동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한다? 주택 부분이 명확하기 때문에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보지만 한구가 됐을 때는 50% 이상을 사용했다면 전체를 주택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얘기 있었죠.
그 다음에 토지 구분, 이것도 매년 출제가 된다고 그랬었습니다. 토지 구분은 토지의 효율적인 사용, 그 다음에 생산적인 토지 아니냐에 따라서 크게 분리과세 토지가 있었고 별도 합산 토지, 즉 영업용 토지가 있었죠. 그 다음에 비사업용 토지끼리 합산하는 종합합산과세 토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분리과세가 되는 토지 중에 농지면 농지스러워야지 분리가 되는 거지, 그 조건에 안 맞으면 종합이다. 그 다음에가 이제 공장용지도 있었죠. 공장용지도 공장용지스러워야 된다. 그래서 농지는 개인 또는 우리가 특정 법인이 and 도시지역 밖이나 도시지역 안에서 개발제한구역이나 녹지지역에서 경작을 하면은 분리과세가 되지만 이 조건에 하나라도 어그러졌을 때는 인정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공장용지는 역시 개인 할 수 있죠. 그다음에 법인도 할 수 있죠. 그다음에 도시 밖에서도 할 수도 있고 안에서도 할 수 있는데 and 일정 기준 면적 이내가 되면은 분리가 되지만 초과가 되면 종합이 된다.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농지도 있었고 공장용지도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목장용지도 있었죠. 목장용지도 개인도 할 수 있고 법인도 할 수가 있다더라. 그다음에 도시지역 밖 아닐 때도 얘는 아무 때나 안은 안 되죠. 역시 농지처럼 개발제한구역이나 녹지지역에서 농사를 목장을 해야겠죠. 그리고 일정 기준 면적 이내에 있으면 뭐가 된다? 분리과세가 된다. 하지만 그 기준 면적을 초과하면 뭐가 된다? 종합합산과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농지, 공장용지, 목장용지가 이에 들어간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10강에 대한 키핵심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핵심 정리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